안녕하세요, 개굴덱입니다. 지금 시즌은 어떤 파밍을 하든 돈이 너무 잘 벌려서 divine 인플레이션이 온 상황이죠. 이런 분위기 때문에 뉴비분들은 템값이 너무 비싸서 시작하기 어렵다 라고 느끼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사실은 반대예요. 중저점 아이템이 너무 많고 가격도 많이 내려가서 오히려 뉴비분들한테는 좋은 시즌입니다. 어느 정도냐면은 시즌 초에 최소 10 divine 이상 하던 아이템이 지금은 5액짤 정도면 살 수 있는 수준이에요. 다만 문제는 빌드 단계를 1부터 10까지라고 했을 때 지금은 시즌이 많이 지난 시점이라 5에서 10까지 가는 가이드는 많이 나오는데 1에서 3 혹은 5까지 만들어주는 가이드는 상대적으로 적다는 겁니다. 그래서 뉴비분들이 초반 구간에서 막히기 쉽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오늘 영상은 최소 비용으로 빌드 기초를 빠르게 잡는 걸 목표로 준비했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재밌게 봐주세요. 그럼 이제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서 제가 직접 아이템 구매하면서 맞추는 걸 보여드릴 건데 들어간 비용부터 좀 정리해 드릴게요. 여러분들이 이걸 가장 궁금해 하시겠죠. 이게 제가 부위별로 구매한 그런 가격이고요. 전부 다 Exalted of 단위입니다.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장갑은 5액짜리인 거죠. 그래서 이걸 전부 합쳤을 때 219액짜리 나왔고요. 제가 이렇게 가격을 정리하면은 여러분들이 드는 의문이 있죠. 그러니까 뭐 보통 그런 경험을 많이 하시기 때문에 의문이 드실 텐데 뭐냐면은 매물도 몇 개 없는 아이템을 최저가로 구매해서 너만 가능한 그런 가격을 아이템으로 맞춘 거 아니냐 라는 의문이 들기 쉬운데요. 제가 뒤에서 아이템 구매하는 거 부위별로 직접 보여드릴 거고요. 매물이 많은 것도 보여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최저가 매물 하나만 있는 걸 구매한 게 아니고 매물이 최소 수십 개에서 수백 개가 있는 거를 구매했다라는 거를 보여드릴 거고, 뭐 많으면 수천 개도 넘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 다음 이제 핵심 이제를 간단하게 좀 들어가겠습니다. 일단 이 빌드 자체는 중독이에요. 그러니까 독 빌드인데 중독 융합이라는 기제가 있습니다. 이게 POE에서 중독이라는 거는, 그러니까 중독이라는 게 상태 이상이에요. 피해를 주는 상태 이상이죠. 이 상태 이상은 물리랑 카오스 데미지를 기반으로 발생합니다. 뭐 번개나 화염이나 냉기는 일반적으로 중독 상태 이상을 발생시킬 수가 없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만약에 중독 융합이라는 기제를 챙기게 되면은 번개랑 화염, 냉기 같은 원소 데미지도 중독 유발이 가능해집니다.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은 데미지 소스가 많아져요. 그러니까 내가 적한테 중독을 걸다 하더라도 그 중독 데미지는 내가 얼마의 데미지를 줬냐에 따라서 비례하기 때문에 데미지 소스를 많이 챙기는 게 중요합니다. 만약에 물리랑 카오스밖에 안 되면은 데미지 소스 자체가 적어서 좀 빌드 포텐셜이 많이 낮아지거든요. 근데 번개, 화염, 냉기까지 챙길 수 있게 되면은 특히나 저점에서 굉장히 유용해지겠죠. 그래서 중독 융합은 역병손가락이라는 장갑에서 챙기고요. 명중의 모든 피해가 중독 강도의 반영, 저 옵션입니다. 그 다음 두 번째 기제는 전도성 균열인데요. 이 활인데 이 활에서 특수한 옵션은 번개 피해를 전부 다 카오스 피해로 전환시킵니다. 그리고 그 카오스 피해로 감전을 유발시킬 수 있게 돼요. 근데 이제 여기서 여러분들이 좀 의문이 드실 수 있는 게 있는 게, 카오스 피해가 중독을 유발한다고 하는데, 그러니까 그런 소스가 된다고 하는데 감전을 유발시키면 중독을 유발을 못해서 손해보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뭐 뉴비분들이라면 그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카오스 피해를 감전으로 바꾸는 게 아니고요. 카오스 피해가 감전도 유발하게 하게끔, 둘 다 유발하게 하게끔 하는 거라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추가로 좀 궁금하실 것 같아가지고 생존이랑 마나만 좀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생존은 뭐 이런 겁니다. 사실 뭐 크게 어려울 건 없고요. 근데 회피 애실 하이브리드 베이스라는 게 좀 중요하고, 그래서 회피랑 애실을 좀 많이 챙길 거예요. 그 다음에 모든 저항 75%는 필수고 카오스 저항은 40에서 50% 그 정도 챙기게 될 겁니다. 그 다음에 마나 같은 경우는 처치 시 마나 회복 주얼, 마나 흡수 옵션 한 줄, 그 다음에 착취의 징표라고 해서 스킬 gem에다가 보조gem으로 껴넣을 거예요. 이건 이제 여러분들이 스킬젬 보면 아실 수 있고, 그 다음에 마나 플라스크까지 사용해서 마나는 이제 부족하지 않게끔 할 겁니다. 뭐 이런 아이템 맞추는 거는 제가 뒤에서 좀 단계별로 설명드릴 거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한테 좀 정말 중요하게 드릴 말씀이 있는데 POB입니다. 이 POB라는 게 외부 프로그램인데 내가 게임을 하는데 외부 프로그램까지 써야 돼? 라는 생각을 할 수가 있죠. 근데 어쩔 수가 없는 게 이 POE라는 게임은 POB를 잘 다뤄야지 실력이 올라갑니다. 그리고 굳이 실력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그냥 빌드를 맞춘다 하더라도 이거를 사용하냐 안 하냐의 차이가 정말 크기 때문에 제가 어떻게 사용하는지 가이드한 영상이 있어요. 지금 썸네일 나가고 있는데 이 영상은 영상 하단 더보기란에 남겨드릴 테니까 어떻게 쓰는지 모르시는 분들은 반드시 이 더보기란 가셔서 보고 온 다음에 이 영상을 따라서 아이템을 맞추시면 되고요. 예를 들어서 간단하게 보여드리면은 거래소에서 내가 아이템을 이렇게 검색했는데, 뭐 예를 들어서 활로 보죠. 활. 이렇게 활을 검색했는데 이 활이 얼마나 센 건지 여러분들이 알기가 굉장히 어렵잖아요. 뭐 단순히 이게 데미지가 높다고 해서 데미지가 무조건 높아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러니까 빌드 결과값이 높아지는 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많이 헷갈리실 거예요. 근데 그럴 때 어떻게 하냐면은 이거를 복사해서 이 POB에다 직접 넣어보면은 이 활이 얼마나 세지고 약해지는지 눈으로 보입니다. 지금 보시면 이 활을 가져오면은 데미지가 50% 약해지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POB에다가 직접 거래소 아이템을 복사해서 이게 얼마나 효율이 좋은 아이템인지, 가격 대비 성능이 얼마나 나오는지 볼 수 있으니까요. 반드시 제가 말씀드린 영상 보고 온 다음에 이 영상을 따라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게 뭐 저 때문이 아니라 여러분들을 위해서 드리는 말씀이니까 꼭 그렇게 해주세요. 먼저 활 같은 경우는 전도성 균열을 쓸 거라서 똑같이 넣어주시고, 증강 홈에다가 최소값 2를 넣은 다음에 여기 이제 가격에다가 여러분들 여건 되는 만큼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최대한 저렴하게 빌드를 맞추는 것을 목표로 하기 때문에 50액잘까지만 쓸게요. 최대값에 50액잘 넣고 검색하겠습니다. 근데 뭐 여러분들은 여건 되면은 뭐 1 divine, 2 divine 이 정도까지 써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매물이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요. 뭐 5액잘, 8액잘 굉장히 많죠. 이렇게 저렴한 가격이 굉장히 많은데 그 중에서도 그나마 좋은 걸 구매하기 위해서 이 옵션에 보시면 번개 피해 추가가 있죠. 이거를 눌러주세요. 그럼 이렇게 가장 높은 거, 그러니까 번개 피해가 가장 높은 거부터 이렇게 밑으로 이렇게 정렬이 되는데, 여기서 가장 피해가 높게 달려있고 가격이 저렴한 거 구매하시면 되겠죠. 보시면은 얘가 지금 1에서 476인데 타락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대장장이 숫돌을 못 바르기 때문에 좀 내리시면 이런 거 있죠. 15액짜리 이런 거 있죠. 이런 거 구매해가지고 대장장이 숫돌 발라도 될 것 같고요. 뭐 이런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25액짜리 타락 안 된 거. 근데 뭐 타락이 됐다 하더라도 이렇게 퀄리티가 이미 발려 있으면은 그런 거 구매하셔도 되고요. 뭐 이렇게 퀄리티가 꼭 필수는 아니기 때문에 어차피 저점이라서 굳이 퀄리티에 집착할 필요는 없습니다. 근데 그래도 뭐 그런 조건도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저는 정말 가장 최소치의 가격을 보고 있기 때문에 이 15액짜리 이거 구매해 줄게요.
장갑 같은 경우는 여기 이름 똑같이 넣어주시고 증강 홈에 최소값에 1 넣으신 다음에 검색하시면 이렇게 매물이 엄청나게 많이 나와요. 뭐 보시면은 아무거나 구매하셔도 상관없습니다. 근데 평균적으로 보면은 이 10액짤짜리에 굉장히 매물이 많아요. 뭐 9액짤도 되게 많고 10액짤도 굉장히 많죠. 그래서 넉넉히 한 10액짤 정도 보고 그 정도 보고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저는 5액짤짜리 매물이 2개 있어가지고 5액짤 주고 하나 구매할게요. 그 다음 화살통 같은 경우는 이렇게 똑같이 넣어주시면 되고요. 역시 이제 가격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여건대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50액짤 상한선 두고 구매하겠습니다. 이렇게 검색해 보시면은 뭐 마찬가지로 매물이 엄청나게 많이 나오죠. 근데 이 중에서도 좋은 거는 이런 매물이에요. 그러니까 베이스 자체가 준비된 화살통, 공격 속도가 붙은 이 화살통이 가장 좋고요. 이런 수치들 있죠. 그러니까 뭐 활스킬의 피해, 그리고 투사체 속도, 그리고 이제 플랫 데미지, 이런 수치가 높을수록 좋습니다. 보시면 이거는 2tier, 2tier, 1tier라서 생각보다 꽤 좋은 매물이고요. 이거는 뭐 3tier, 5tier, 1tier라서 굳이 구매한다면 이걸 구매하는 게 낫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접두어의 티어를 비교하시면서 구매하시면 될 것 같고, 뭐 여러분들이 매물에 따라서 플러스 2렙짜리도 구하실 수 있으면은, 그러니까 투사체 스킬 레벨 플러스 2렙짜리도 구하실 수 있으면은 구해주시면 좋습니다. 아, 그리고 참고로 이 매물도 좋아요. 이거 투사체 속도 올라가는 이게 기민한 화살통인가 그런데 이 베이스도 좋습니다. 근데 꼭 이게 저점이다 보니까 베이스를 고집하실 필요는 없고요. 지금 보시면은 매물 중에서 이 5액짜리, 지금 제가 보기에는 5액짜리 1tier, 2tier, 2tier 이 매물을 구매하면 좋을 것 같아요. 스킬 레벨도 2레벨이고 공격 속도도 붙어있죠. 그래서 전 이거 구매해 줄게요. 근데 제가 구매하려고 보니까 팔렸다고 뜨더라고요. 역시 좋은 매물이라서 구매하려고 보니까 바로 팔려 있어가지고 그냥 이거 구매해 줄게요. 지금 5액짜리 1tier, 2tier, 2tier짜리 이런 매물이 있어가지고 이거 구매해 주겠습니다. 그 다음 투구는 이렇게 똑같이 넣어 주시고요. 이제 중요한 거는 에너지 쉴드를 최소 300 이상을 넣는 거죠. 근데 뭐 한 400, 500짜리 매물도 있을 건데 일단은 최소치로 잡았고요. 그 다음 이제 돈도 역시, 그러니까 아이템 가격도 여러분들 여건 되는 만큼 넣으시면 될 것 같은데, 저는 역시 저점용 가이드를 만들어 드리는 게 목적이라 50액짤까지만 볼게요. 검색하면은 매물이 굉장히 많죠. 매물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제 중요한 거는 에너지 보호막 수치예요. 그래서 여기 밑에 보이는 에너지 쉴드 있죠. 이거를 클릭하면은 마찬가지로 높은 거부터 낮은 순서로 정렬이 됩니다. 그래서 이 중에서 뭐 괜찮은 매물 구매하면 될 것 같아요. 에너지 쉴드가 높은 상태에서 지능이랑 저항이 높게 달려있는 매물 구매하면 되겠죠. 뭐 가격도 적당하고요. 근데 지금 보면은 30액짤 때 에너지 쉴드가 450이 넘는 매물이 꽤 있어가지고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좀 지켜볼게요. 저는 이거 구매해 주겠습니다. 이게 지금 에너지 쉴드가 440이긴 한데 지능이랑 저항이 적당히 높게 달려 있어가지고 이거 구매하면 괜찮을 것 같아요. 가격도 좀 싼 편이고, 그래서 이거 구매하겠습니다. 그 다음 이제 갑옷 같은 경우는 이렇게 넣으시면 되고요. 이제 중요한 거는 이 저항이랑 민첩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세팅에 따라서 조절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이제 갑옷에서 이런 걸 최대한 많이 끌어오고 싶어서 최소치 40이랑 20을 넣었고요. 그 다음에 회피가 1800 이상을 최소치로 잡았습니다. 뭐 가격은 마찬가지로 여러분들 여건 되는 만큼 넣으시면 되고요. 이대로 검색해볼게요. 뭐 역시 매물이 많이 나오는데 이 중에서 회피 순으로 정렬을 시킬게요. 이게 보시면은 50액짤짜리도 있고 뭐 10액짤짜리도 있고 하죠. 근데 가장 저렴한 거 구매하면 될 것 같아요. 지금 10액짤짜리가 뭐 이것뿐만 아니라 이것도 있고 뭐 쭉 내리면 20액짜리도 있고 30액짜리도 있고 뭐 저렴한 아이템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 중에서 회피가 가장 높고 저항 잘 달려있는 10액짜리짜리 이거 구매하겠습니다. 그 다음 장화 같은 경우는 똑같이 입력하시면 되고요. 이제 이 중에서 이제 스탯인데, 스탯은 여러분들 부족한 만큼 챙겨오시면 되고, 만약에 여러분들이 스탯이 안 부족하면 이렇게 안 챙기셔도 되겠죠. 스탯 요구치는 제가 앞에서 정리해드린 대로 그거 참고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 이제 중요한 거는 지능이랑 민첩을 둘 다 넣어놨는데, 이게 둘 다 검색한다는 뜻이 아니고 이 카운트 같은 경우는 여기 스탯 그룹에서 설정할 수 있는데, 이 카운트는 이 둘 중 하나라도 충족이 되면 검색이 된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여기다 1을 넣고 지능이랑 민첩을 넣어두면은 이 둘 중에 하나라도 29가 넘는 게 있으면은 검색이 된다, 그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넣고 검색을 해줄게요. 이렇게 검색을 했을 때 마찬가지로 매물이 꽤 많이 나오는데 뭐 1액짜리도 많고 그렇죠. 이제 중요한 거는 저항이 높게 달려있는 게 중요하고, 그 다음에 이 베이스에서 회피랑 에너지 보호막이 골고루 높게 달려있으면 좋아요. 근데 지금 단계에서는 저렴한 빌드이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그러니까 부츠의 베이스까지 신경 쓰긴 좀 어려운 부분이 있고요. 그래도 가능한 저렴한 가격에서 뭐 회피나 에너지 보호막이 적절히 높게 달려있는 거 구매해 주시면 좋겠죠. 제 생각에는 회피 회실 하이브리드, 그러니까 이게 둘 다 달려있는 게 좋긴 한데, 말씀드렸듯이 저자본이다 보니까 그냥 회피만 달려있든 지능만 달려있든 좀 높게 달려있는 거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지금 제일 괜찮은 것 같아요. 지금 회피랑 에너지 보호막이 적절히 달려있고, 그래서 이건 14액짜리인데 뭐 보시면은 매물이 이것만 있는 게 아니라 50액짜리를 상한선으로 잡았기 때문에 위에도 10액짜리도 많고 뭐 되게 많아요. 저렴한 가격이 되게 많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이제 중간 점검을 한번 해보면은, 그러니까 이제 스탯이랑 그리고 저항, 그 중간 점검을 좀 하면서 아이템을 맞춰야 돼요. 그래서 보면은 제가 POB 아이템 넣어보면서 이제 좀 맞추라고 안내 드렸죠. 그래서 지금까지 제가 구매한 아이템을 이렇게 넣어보면은 저항은 이 정도고 스탯은 이렇게 됩니다. 근데 스탯 같은 경우는 지금 패시브 트리상에서 힘으로 찍혀 있어가지고 이게 분배가 안 돼서 이렇고요. 그래서 이거 힘에 있는 거를 민첩이랑 지능으로 분배하면은 아마 딱 맞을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거는 저항이죠. 저항은 이제 내가 이 정도니까 참고하면서 아이템 맞춰 나가시면 되겠죠. 근데 여러분들이 POB만 쓸 줄 알면은, 그러니까 제가 앞에서 안내드린 POB 아이템을 넣어보는 법, 거래소에 있는 아이템을 그것만 여러분들이 익히신 다음에 그때그때 거래소에서 아이템 복사해와서 구매하시면은 저항 맞추는 건 훨씬 쉬울 거예요. 왜냐면 아이템 하나 구매할 때마다 총 저항이 어떻게 되는지 볼 수 있으니까. 그 다음에 이제 허리띠는 이렇게 똑같이 넣으시면 되고, 이제 중요한 거는 이게 참 슬롯이 호신부 슬롯이에요. 그래서 호신부 슬롯이 최소 2개 이상이어야지 호신부 3칸을 전부 다 열 수 있으니까 꼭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힘이 있으면 좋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스탯을 어떻게 맞추냐에 따라 다르지만 저 같은 경우는 벨트에서 굳이 힘을 안 끌어도 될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들이 만약에 힘이 부족하면은 벨트에서 힘을 좀 끌어와 주시면 좋고요. 그래서 저는 힘을 좀 빼고 그 다음에 이제 저항이랑 최대 생명력 이렇게 본 다음에 검색하겠습니다. 뭐 역시 1액짜리부터 해가지고 매물이 굉장히 많이 나오죠. 5액짜리에 굉장히 매물이 많네요. 전 이 중에서 이거 구매해 줄게요. 지금 가격도 저렴하고 화염저항이 43%가 붙어있는데 지금 제 POB를 보면은 화염저항이 33%라서 42%짜리 가져오면은 75%가 되겠죠. 그래서 그냥 이거를 구매하면은 이제 화염저항은 신경 쓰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10액짜리라서 가격도 저렴하고 이거 구매해 주겠습니다. 그 다음 반지인데요. 반지 같은 경우는 일단 여기까지는 똑같이 해주시면 됩니다. 이게 저항이랑 그 다음에 플랫 데미지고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스탯이 부족하면은 여기에 스탯까지 넣어주시면 돼요. 뭐 추가로 여러분들이 뭐 발견한 아이템의 희귀도까지 챙기고 싶으시면은 rarity, 희귀도까지 넣어주시면 좋겠죠. 아, 그리고 추가로 반지 한쪽에서는 이것 좀 챙길게요. 뭐냐면은 이 옵션이에요. 이게 마나 흡수 옵션인데 마나 옵션 한 줄 정도 있으면은, 그러니까 뭐 필수는 아니지만 있으면 많이 편해지기 때문에 마나 흡수 옵션을 한 줄 꼭 추가해 줄 거고요. 근데 반지 한쪽에서만 챙기면 되기 때문에 뭐 두 쪽 다 살 필요는 없어요. 그래서 일단은 이 상태로 해서 검색을 해볼 거고, 또 추가로 제가 지금 not이라고 해놓고 화염 저항을 넣어놨죠. 이게 뭐냐면은 스탯 그룹에 있는 건데 not을 넣어놓고 그 아래다가 옵션을 넣어놓으면은 그 옵션이 달린 아이템은 피하는 겁니다. 지금 저 같은 경우는 아까 전에 허리띠를 구매함으로써 화염 저항을 전부 다 맞췄죠. 그렇기 때문에 화염저항을 더 맞추는 거는 무의미해서 이제 화염저항은 제외시킨 거고요. 이 상태로 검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지금 마나 흡수까지 달아버리면은 매물이 좀 많이 없어요. 지금 16개밖에 없기 때문에 뭐 저는 지금 충분히 여기서 괜찮은 매물이 많아서 구매하면 되지만 매물이 16개밖에 없는 매물을 여러분들한테 안내해 드리기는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어가지고 조금 다른 방법을 알려드리면은, 지금 보시면은 우리가 저항을 굉장히 넉넉하게 잘 맞춰왔잖아요. 그러니까 일단은 한쪽은, 그러니까 반지 한쪽은 마나 흡수를 빼고요. 저항이 높게 달려있는 걸 일단 구매해 볼게요. 지금 마나 흡수를 빼면은 매물이 갑자기 굉장히 많아졌죠. 가격도 저렴해지고. 그래서 일단 이 중에서 저항이 최대한 잘 붙어있는 걸 구매해서 남은 저항을 최대한 잘 메꿔줄게요. 일단은 반지 한쪽은 이거 구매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거를 제가 끼게 되면은 냉기 저항이 끝이 나요. 그러니까 이거를 복사 붙여넣기 하면은 냉기 저항이 전부 다 만땅이 되고 번개 저항도 18%밖에 안 남죠. 그럼 이제 카오스 저항을 맞출 수 있는 여력이 좀 남기 때문에 일단은 반지 한쪽은 이걸로 구매해 주겠습니다. 그 다음 이제 나머지 반지 한쪽은 지금 보시면은 저항을 75까지, 그러니까 냉기 저항을 75까지 맞췄기 때문에 이제 냉기 저항도 제외하고요. 그 다음에 총 저항을 좀 낮췄어요. 어차피 저항이 이제 많이 맞춰졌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마나 흡수 한 줄 넣어놓고 이대로 검색해 볼게요. 그럼 이제 번개 저항이랑 카오스 저항이 잘 달려있는 걸 구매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좀 쭉 보면은 일단은 저는 지금 카오스 저항을 조금 보고 싶어가지고 번개 저항은 이제 목걸이 한쪽이 남아서 목걸이에서 좀 챙겨주면 되는데, 반지에서는 꼭 카오스 저항을 한 줄 챙기면 좋을 것 같아서 일단은 필터에다가 카오스 저항을 한 줄 더 추가해줬습니다. 20 이상을 추가해줬고요. 그래서 이건 여러분들 좀 저항 상황에 따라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좀 이제 커스터마이징 해가면서 구매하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저는 이렇게 봤을 때 이거 있죠. 이게 지금 가장 적절한 것 같아요. 지금 보면은 이게 번개 데미지도 티어가 1tier로 달려있고, 그 다음에 카오스 저항도 꽤 잘 달려있어서 이거 구매해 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목걸이는 이렇게 구매하시면 되는데, 일단은 저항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부족한 만큼 넣으시면 되고요. 저는 지금 번개 저항이 18이 부족하고, 그 다음에 카오스 저항은 최대한 맞출 수 있는 만큼 맞추고 싶어서 좀 높게 넣어놨습니다. 그 다음에 정신력 20원 필수예요. 정신력 20원 꼭 목걸이에서 가져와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회피나 에너지 보호막이 한 줄이라도 더 추가로 있으면 구매하는 그런 조건입니다. 근데 제가 이렇게 검색했을 때 매물이 지금 8개밖에 없더라고요. 물론 가격이 되게 저렴한 매물들인데 8개밖에 없는 매물을 여러분들한테 안내드리긴 조금 어렵다고 판단을 해가지고 저는 이 조건을 없앨 거고요. 여러분들 같은 경우는 저처럼 억지로 이렇게 조건을 넣지 마시고 여유가 되시는 만큼 회피랑 그리고 에너지 보호막 최대치, 그 다음에 더 여건이 된다면 이 투사체 스킬 레벨 옵션이죠. 이것까지 붙여서 최대한 이렇게 옵션이 많이 붙어있는 목걸이를 구매해 주시면 좋습니다. 그 중에서도 선택을 하라고 한다면은 저항이랑 스탯 그리고 정신력은 필수지만 그 다음에는 투사체 스킬 레벨이 좀 좋고요. 그리고 이제 에너지 보호막 최대치 이 옵션도 좋습니다. 회피는 있으면 좋은 거고요. 그래서 저는 일단은 이거를 전부 다 없애고요. 최소한 있어야 되는 이것만 넣어서 가장 저렴한 매물 구매하겠습니다. 그리고 보니까 이게 maximum energy shield, 그러니까 increased energy shield 말고 이렇게 플러스 몇 maximum energy shield, 이 옵션도 나름 쓸만해요. 물론 퍼센트 증가 옵션이 더 좋습니다. 근데 어쨌든 지금 이것도 유효한 옵션이기 때문에 15액짜리죠. 이걸로 구매해 줄게요, 저는. 그 다음에 목걸이 주입 같은 경우는 집착, 혐오, 탐욕 이렇게 넣어줄게요. 이 세 가지 주입 같은 경우는 굉장히 저렴하고 구하기 쉬운 거기 때문에 이렇게 부담 없이 주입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모든 저항 다 맞췄고 커스 저항도 40%까지 끌어올렸죠. 그 다음에 스탯은 그냥 인게임에서 조절하면 되고요. 이제 호신부랑 그리고 주얼 그 정도만 맞추면 되는데 이거는 조금 제가 빠르게 요약하면서 좀 지나갈게요. 그 다음에 이제 주얼 같은 경우는 이렇게 똑같이 넣어 놓으시고 두 개를 구매하시면 돼요. 일단은 중독 강도 이 옵션이 가장 효율이 좋기 때문에 고정으로 보고요. 그 다음에 숫자로 이 중에서 두 줄만 가져오면 돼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여건이 되면은 세 줄 꽉 채워서 가져오시면 되는데 이제 저자본 빌드다 보니까 저는 이렇게 두 줄만 필수로 보고 검색해 볼게요. 검색했을 때 매물이 지금 굉장히 많아요. 1액짜리로 엄청나게 많고요. 그래서 이 중에서 대충 아무거나 구매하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당장 눈에 보이는 이거 있죠? 1액짜리 중에서도 이거는 조금 너무 낮아가지고 중독 강도가 높으면 좋겠죠. 최대한 한 13%? 그 정도까지는 나오면 좋기 때문에 이거 있죠? 바로 밑에는 1액짜리 이거 하나 구매하고요. 비슷한 거 많으니까 이런 거 1액짜리 일단은 두 개를 구매할게요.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 jewel 한쪽은, 그러니까 jewel이 총 3칸이라서 한 칸이 남아요. 처치 시 마나 회복이 달려있는 jewel을 구매하면 되고요. 여러분들의 여건이 되면은 에너지 보호막 최대치 증가도 높게 달려있는 거 구매하시면 됩니다. 근데 저는 말씀드렸듯이 저자본 가이드이기 때문에 이건 없애고요. 처치 시 마나 회복 jewel 이거 하나만 가져올게요. 이 중에서 아무거나 구매하면 됩니다. 사파이어에서 유효한 옵션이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에너지 보호막 최대치 말고는 5액짜리 아무거나 구매할게요. 그리고 이제 호신부 같은 경우는 돌이랑 소화랑 해동호신부 이렇게 세 개를 쓰면 되고요. 그 다음 플라스크도 마찬가지로 생명력 플라스크랑 마나 플라스크 최대한 등급 높은 거 쓰시면 되는데, 만약에 옵션까지 신경 쓴다면 회복량의 몇 퍼센트를 즉시 회복이라는 옵션이 달려있는 옵션이 있어요. 그 옵션이 있으면 좋습니다. 그다음 이제 무게의 꼽을 룬을 구매할 건데 일단은 페룰의 사냥 룬 하나 구매해 주시고요. 이건 4.5액짜리죠. 대충 5액짜리 놓고 구매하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궁술룬이 있어요. 화살 한 발 추가 발사하는 건데 이거는 77액짜리예요. 이것도 하나 구매할게요.
그래서 이거 두 가지를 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이제 스킬 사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건데요. 일단은 첫 번째로 매핑하실 때는 독폭발 화살 이것만 쓰시면 됩니다. 그냥 이것만 쏘고 다니시면 되고요. 여러분들이 혹시 빌드를 조금 잘 못 맞춰서 약하다 싶으시면은 레어몬스터 만났을 때 이거 있죠. 맹독성 종양 이것만 한 번씩 써주시면 돼요. 그 다음 이제 보스 잡을 때는 먼저 차율라의 손으로 이제 징표를 걸어주고요. 징표를 걸기 위해서 2번 칸에 반드시 육축봉 아무거나 하나 껴주시면 돼요. 육축봉 옵션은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차율라의 손으로 징표를 걸어주고 가스화살이랑 그리고 덩굴화살 하나씩 깔아주세요. 이렇게 깔아놓은 상태에서 그냥 이거 있죠. 맹독성 종양 이것만 계속 쓰시면 돼요. 이것만 계속 쓰시면 이제 보스 몬스터가 알아서 죽을 거고요. 이제 여러분들한테 제가 맵 도는 예시를 보여드릴 건데, 제가 권장드리는 거는 이제 맵도 6 모드 하지 마시고 한 4줄 정도, 옵션 4줄 정도 넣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아틀라스 트리에서도 이 보스 트리를 한두 개 정도 빼놓고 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왜 그러냐면은 지금 이 빌드를 따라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 뉴비분들이실 것 같아가지고 조금 많이 overspec인 상태로, 그러니까 맵 난이도가 조금 낮은 상태로 도시는 게 좀 좋겠다고 판단을 해서 그렇게 추천드리는 거고요. 그런데 이 빌드 스펙 자체는 뭐 6 모드나 2노드 다 찍어도 잘 도는 스펙이에요. 물론 돈이 정말 극단적으로 적은 빌드이기 때문에 이거를 뭐 쾌적하게 막 엄청나게 씹고 다닌다 이런 정도는 아니지만 충분히 잘 돈다쯤은 되기 때문에 저는 그냥 이 상태로 도는 거 좀 보여드릴 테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현재 시즌이 돈도 벌기 쉽고 빌드업하기도 굉장히 쉬운데 뉴비분들 같은 경우는 divine inflation 때문에 좀 많이 혼란스러워서 어려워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영상이 그런 뉴비분들한테 좀 도움이 되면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저는 다음에는 이 빌드를 할 수 있는 파밍 가이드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만나요.